교독하여서 읽겠습니다. 그는 주님 앞에서 마치 연한 순과 같이 마른 땅에서 나온 싹과 같이 자라서 그에게는 고운 모양도 없고 훌륭한 풍채도 없으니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습이 없다.
그는 사람들에게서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다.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돌렸고 그가 멸시를 받으니 우리도 덩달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의 병이 나았다.
우리는 마치 양처럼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 그는 굴욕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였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암양처럼 끌려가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내 양을 위로, 내 백성을 위로해라, 위로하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 위로의 내용을 가만히 묵상을 해오다 보니 반복적인 부분, 다시 말해서 강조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십니다. 함께 하신다는 거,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여러 은혜 계획이, 약속이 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 몇몇 가지 계속 강조되고 반복되는 것들 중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놀라운 통로, 은혜의 절정이라고 할 만한 그런 내용을 소개하고 계세요. 이사야서 52장서부터 이어지는 내용인데 고난받는 종이라는 주제로 보통 이렇게 단락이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람, 그런데 그 사람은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고난받고 힘들고, 왜 고난받고 왜 그렇게 힘든 삶을 사는가, 그 내용이 중심이 되게 될 텐데 우리는 이것이 누구를 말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때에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여주시고 그 메시아에 대한 비전과 메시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메시아는 다른 누구도 아닌 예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위로하시고 우리를 잘 알고 계시고 너 혼자가 아니다, 함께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네가 가장 힘들 때 너와 함께 고난받는 종, 그리고 너를 넘어 너의 고난을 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인하여 고난을 받게 되는 그 종, 그 사람, 그 예수님을 통하여 네가 받게 될 은혜, 그리고 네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은혜, 그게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얼마나 커다란 은혜이고 기쁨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메시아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은혜를 우리가 같이 붙잡고 싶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유명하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신 그런 말이어서 고난주간 때도 때로는 성탄절 때도 예수님의 모습을 그려보기 위한 참 귀한 말씀인데, 이번에 묵상하면서 유독 한 줄 그분이 언제나 아프셨다라는 표현이 제게 얼마나 커다란 울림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3절에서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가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다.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돌렸고 그가 멸시를 받으니 우리도 덩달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의 병이 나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분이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그분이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저는 그 전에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가 찔리고 그의 허물 뭐 이런 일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신 그런 일들을 통하여 너무 큰 은혜도 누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말씀과 똑같이 그리고 더 깊이 있게 그분이 언제나 아프셨다라는 말이 제 마음속에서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볼 때 예수님의 삶이 제자들을 만나서 그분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설교를 하셔서 무리들 앞에서 설교를 하셔서 기적이 일어나서 그 기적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놀라고 예수님을 고백하고 그것이 예수님이 알려지게 되는 계기가 되고 그분의 마지막에는 사람들로부터 질시도 받고 그리고 실제적인 탄압과 어려움도 받으셔서 결국에 십자가 지셨지만 그 전에 그분이 하셨던 여러 일들을 볼 때 너무 놀랍고, 야, 어떻게 이런 일들을 하실까 그렇게 그려지게 되는데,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그 예수님께서 갖고 있으셨던 여러 모습을 보며 그분은 언제나 아프셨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분이 언제나 아프셨나? 이런 생각을 처음에 하게 됐어요. 그분이 좋을 때도 있지 않았을까? 그분이 그래도 이 세상에서 무엇 때문에, 그 보여지는 일들 때문에 그렇게 어떤 희망을 느낀 적도 있지 않을까? 저는 막연하게 그냥 그렇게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언제나 아프셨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 그분의 삶이 보여지는 여러 일, 그리고 그런 여러 일들을 통하여서 본인이 하셔야 될 일, 이런 일들에서 단 한 번도 벗어난 적이 없으시구나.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삶의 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셨던 일들이 그냥 좋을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행복할 때도 있고 그러다가 아픈 일 이렇게만 여겨지는 게 아니라 계속적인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있었구나, 이런 삶을 떠올려 보게 됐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받은 고난, 그것이 우리에게 큰 은혜이고 감사이죠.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까요. 우리는 우리 때문에, 주님은 우리 때문에 안 아프신 적이 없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시는 것을 보니까 연약한 우리 자신을 정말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우리 삶을 봤을 때도 물론 우리 가운데 환우분들이 있어서 하루아침을 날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이 아니면 참 어려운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는 분들 계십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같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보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서 내 몸을, 내 삶을 어떻게 책임져 주시나, 이것이 육신의 고통도 너무 그렇지만 우리의 관계에서 오는 고통도 그렇고 영적인 고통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느끼고 있는 고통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24시간 계속 아프다 우리는 생각하지만 밥 먹을 때나 잠깐 웃을 때나 힘들 때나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런데 그것을 어느 하루 이틀 술술 넘어가고 그럴 때도 있잖아요. 언제나 아픈 건 아니잖아요. 근데 주님은 언제나 아프셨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언제나, 언제나 아프셨다. 이 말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딱 분명하게 드러나게 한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오랜 동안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주님이 대신 아프시다라는 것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날마다 기도하면서 주님이 대신 아프시다. 그리고 주님은 언제나 아프시다.
호전기도 없이 계속해서 아프셨다. 언제나 아프셨다. 그 말이, 우리가 얻고 싶은 것은 하나님 제가 안 아픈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제가 빨리 안 아픈 거예요. 그리고 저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리고 우리 모두가 아프고 어려운 부분이 있죠. 하나님 그렇게 아프지 않기를 원합니다 라고 간절히 기도하지만, 근데 주님은 안 아프게 하시겠다, 그분이 오셔서 안 아프게 하신다라는 표현을 앞에 두신 것이 아니라 그분이 오셔서 더 아프시다, 언제나 아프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뜻이 저와 여러분 때문이다, 우리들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대신 그렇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와 함께 고난받으시는 주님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온전히 대신 지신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몸과 우리의 상황은 이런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 좋아질 날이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의 삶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또 어렵고 힘들 때도 있을 수 있죠. 그런데 그럴 때, 그러면 우리가 가장 아팠을 그때는 가장 큰 믿음이 있고, 그리고 지금 좀 나아질 때는 그보다 덜한 믿음이 있는 것이냐? 그렇지 않아요. 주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그런 한결같은 마음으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아프시고 힘드시고 그와 같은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요, 환우분들뿐 아니라 그냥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도 생각해 보게 됐어요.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 주님이 대신 아프셨다, 대신 고통을 당하셨다라고 이야기할 때 순전히 우리 중심으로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말씀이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아, 주님 이것이 치유의 말씀이고 은혜의 말씀이구나 라고 쉽게 인정하고 감사하면서, 정작 오늘 그냥 커다란 고통이 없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생각할 때 그분이 고난을 받으신 것이 마음에 와서 닿지 않는 그런 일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흔들어 깨우세요. 너는 괜찮다? 우리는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주님은 오늘도 우리 때문에 아프시다라는 거예요. 언제나 아프시다. 아, 주님은 오늘도 우리로 인하여서 아프신 거구나. 모든 사람의 아픔을 놓고 아프시다라고도 우리가 적용할 수 있지만, 이 말씀을 우리 각각에게 주신 그 주님의 말씀이고 약속인 것을 생각해 볼 때 모든 인류의 고통과 아픔을 해결하실 분이시지만 우리의 삶을 그렇게 똑같이 이끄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일상 가운데 아프지 않다, 어렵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주님의 순전한 은혜 때문인 것이고, 또 하나, 나는 아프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 주님이 우리 때문에 우리를 대신하여 아프시다고 한다면 그러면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더 갈망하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신 일들에 대하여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언제나 아프시다라는 주님, 그 주님의 마음을 오늘도 우리가 깊이 간직하고 싶습니다. 그 이후 그렇게 말씀하신 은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님이 베풀으신 그 사랑을 오늘도 우리가 누리게 해주십시오. 그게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도전이 된다라고 적용하게 됐어요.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주목하게 된 것은 그런 침묵의 이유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그 침묵의 이유가 있다. 대신 맞으시고 대신 고통당하실 때 왜 그냥 끌려가는 양처럼 암양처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렇게 지나가셨나. 7절 말씀을 보면 그는 굴욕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셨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암양처럼 끌려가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이 본문 말씀은 12절 그리고 그 이후로도 쭉 이어지는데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전체 다 읽진 않았지만 12절 말씀에 그분이 침묵하신 이유에 대해서 많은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졌고 죄 지은 사람들을 살리려고 중재에 나선 것이다. 이렇게 고난에 대한 침묵을, 그 침묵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고 계세요. 많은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주님께서 중재하기 원하셨다. 중재하기 위해서 그렇게 침묵하셨다라고 이야기하세요. 아이들이 부모님한테 혼날 때 두려워서 울기도 하지만 되게 두려워서 혹은 혼나는 상황, 혼나는 것 때문에 울음을 터뜨리기보다 억울해서 많이 울더라고요. 억울해서. 설명하고 싶은데 갑자기 감정이 북받쳐 오고 그러니까 억울해서 울어요. 그럴 때 가만히 이제 기회를 줘보는 거죠. 혼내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그 일을 고치게 원하고 그 일에 대해서 알게 원하니까 부모로서 조금 이렇게 시간을 줘보면 흥미로운 것은 아이가 뭘 잘못해서 그 잘못에 부모님 때문에 막 혼날 걸 막 상상하면서 무서운 거, 그럴 때는 울지 않아요. 그런데 동생 때문에나 혹은 언니 때문에나 내가 그걸 보고 내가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마음이 전달되지 않는다, 혹은 자기의 감정의 크기만큼 이게 지금 빨리 전달이 되지 않으면 억울해서 울더라고요. 억울해서 울더라고요. 억울함이 의외가 아니 상당히 큰 우리의 마음의 부분을 차지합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관계 가운데 그분이 나를 재정적으로나 여러 힘든 일들 하게 할 수 있죠. 그것도 힘든 일인데 억울함이 실제로 우리의 삶에 분노로 이어지기도 하고 좌절로 이어지기도 하고 낙담으로 이어지기도 해요. 그런데 그런 억울함에 대해서 주님이 침묵하셨다. 이건 나 때문이 아니고 우리들 때문에 주님이 그 길을 가고 계시는데, 당신 때문에, 주님 당신의 일 때문에 그렇게 고난받고 죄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보기에 하나님이 버리셨네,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 있는 거네, 이렇게 억울한 일을 짊어지시고 그 길을 가신 이유, 그리고 침묵하신 이유, 그게 우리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실 때 그분 가운데 있었던 억울함을 떠올려 보게 되니까 주님께서 우리 삶에 똑같은 형태로 있는 억울함을 어떻게 봐야 할지도 보여주신다, 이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님은 지금도 억울함을 견디고 계시는 거 아니겠어요? 침묵하고 계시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우리 삶을 살면서 이 억울함이라는 감정이 우리가 직장에서나 우리가 가정에서나 배우자를 볼 때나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볼 때나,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해? 내가 왜 이렇게 지고 살아야 해? 왜 내가 이런 부당한 처사를 받아야 해? 왜 내가 이런 일 때문에 신경을 써야 해? 돌아가야 돼 길을. 그렇게 생각할 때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린다는 거죠. 예수님의 모습. 주님이 억울하셔도 말씀하지 않고 그렇게 가셨다. 그 이유가 우리를 구원하시라고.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목적을 주님이 우리에게 도전하시고 말씀한 것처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같이 산다, 그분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게 된다라고 생각할 때 주님이 보여주신 그 길을 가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억울한 길을 참으셨던 주님처럼 내가 정말 그분을, 그 사람을, 그 사랑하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서 언젠가는 반드시 돌아오게 해야 할, 언젠가는 주님의 말씀 가운데 성장하고 성숙하도록 인도해야 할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억울함은 큰 주님을 바라보고 오히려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엔도 슈샤쿠라는 분이 쓴 침묵이라는 책에 로드리고라는 신부가 나오고, 그리고 키치지로라는 일본 사람이 나옵니다. 그 키치지로라는 사람이 이제 그 소설에 묘사되어 있는 걸 보면 약삭빠르다, 혹은 힘이 없어 보인다, 뭐 이런 여러 말들로 그의 성격을 이렇게 슬그머니 묘사를 해요. 그리고 실제로 이 키치지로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붙잡혀서 순교를 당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계속 의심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밀고한 거 아닌가, 밀고자가 아닌가, 뭐 이런 고민들을 계속하면서 지나갑니다. 내용이 그런 거예요. 고난받고 그리고 그 고난으로 인하여서 순교해야 될 일본의 선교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일본의 그 선교 역사를 놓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용이 실제 일본 나가사키 지역에 있었던 그런 일들이었거든요. 거기가 개항되면서 이렇게 배들이 들어오고 외국 배에서 몰래 내려서 그 땅에 선교하고 있는 선교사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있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그 나가사키 근교에 가면 소토메라는 곳에 그 바다를 보면서 이 엔도 슈사쿠가 썼던 그런 내용을 기리면서 침묵의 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침묵을 썼던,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시나. 근데 이런 내용입니다. 인간은 이렇게 슬픈데 바다는 푸르기만 합니다. 인간은 이렇게 슬픈데 바다는 푸르기만 합니다. 그런 내용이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일본어로 쓰여져 있죠. 바다를 이렇게 보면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죽어가고 힘들고, 그런데 그런 걸 보고 있는데 참 오늘 하루는 너무 청명하고 너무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바다는 너무 푸른 거죠. 참 그 바다는 언제나 그렇게 동일하게 있어 왔는데 오늘 나는 이렇게 슬프고 오늘 나는 이렇게 두렵고 오늘 나는 이렇게 혼자 있는 것 같은데 바다는 여전히 푸르고, 그 바다 보는 걸 보고 우리 가운데 생긴 여러 일들을 그렇게 표현한 그런 것이라고 저는 보았습니다. 오늘 그런데 주님께서 그런 하나님 왜 이렇게 우리에게 응답하지 않으시나요? 왜 이렇게 침묵하시나요? 우리는 그것 때문에 힘들어요. 근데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 말을 듣고 있는 주님은 얼마나 억울하실까. 그야말로 하나 오랫동안 기도해 왔는데 내 기도는 왜 응답이 안 되는 건가요? 왜 나랑은 이게 상관이 없어 보이는 건가요? 하나님, 난 이렇게 오랫동안 아팠는데 왜 나는 이렇게 오랫동안 치유가 없는 건가요? 하나님, 왜 재정적인 문제는 풀리지 않는 걸까요? 하나님, 왜 이런 일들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자꾸 안 좋은 쪽으로만 흘러가는 것 같나요? 주님은 진짜 억울하실 것 같아요. 오늘도 주님이 아무 일도 하고 계시지 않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오히려 우리의 삶에 가장 가장 중요한 부분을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더 아파하시고 힘들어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아픔에 우리보다 더 힘들어하는 부모의 아픔을 잊어버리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상황에 매몰돼서 주님께서 하고 계신 언제나 아프시다라는 주님의 마음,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의 생각을 우리가 무시하게 될 때 주님은 진짜 계속 아프세요.
주님의 침묵을 통하여 오히려 주님은 우리에게 얼마나 함께하고 계시는지 사랑하고 계시는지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서 주님의 그 마음을 알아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내미시는 손을 붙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침묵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 삶에 누리는 억울함과 그리고 여전히 우리가 주님 가운데 갖고 있는 태도에서 주님이 겪고 있는 억울함에 대하여 끊임없는 사랑과 끊임없는 약속으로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하나는 그분이 언제나 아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나 아프셨다는 이유가 뭐냐면 그분이 우리로 인하여서 그렇게 언제나 아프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좋을 때 나쁠 때 있지만 그분은 언제나 아프셨대요. 우리는 지금 일상 가운데 안 아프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도 그분은 아프셨대요. 우리가 주님의 고난, 주님의 아픔을 떠올리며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일을 주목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 주님께서 그런 침묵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셨어요. 당신께서 당하신 억울함이 있지만 결코 우리 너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억울함을 감내하신 이유가 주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일을 생각하고 그 일에 대하여 바라보실 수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도 주님은 참 많이 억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내가 너 그렇게 함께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어려워하니, 힘들어하니, 어렵고 힘들어하니 라고 그것 때문에 실망하시기보다 그러니까 힘내라, 힘내라. 어떠한 말보다 더 놀라운 위로로 우리 가운데 침묵으로 함께하고 계세요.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치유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치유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을 주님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힘든 연약함을 치유하여 주십시오. 첫 번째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놀라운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것을 그 치유함을 누리고 연약함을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붙잡으시고 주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을 하나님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알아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깨달아 주의 놀라운 마음을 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한 충만하심에 은혜에 하나님 놀라운 소원과 지평을 넓혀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연약한 육신을 붙잡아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 우리로 인하여 아프시다라는 주님의 마음을 하나님 그 사랑을 그 긍휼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주의 놀라운 마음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으로 인하여서 오늘도 우리가 담대하며 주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어서 두 번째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억울함을 뛰어넘는 사랑을 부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그분은 침묵하시고 그분의 삶에 끊임없이 우리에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도 그게 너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시죠. 우리의 삶에 책임지고 싶고 전가하고 싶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주님, 우리가 이런 억울함을 뛰어넘는 주님의 사랑을 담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이 땅의 하나님 나라 위하여 부르심 받고 그 사람을 우리가 전도하고 그 사람과 함께 살아갈 그런 것을 꿈꾼다면 하나님, 우리가 당신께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억울함을 뛰어넘고 그 사랑을 부어주시고 오늘에서 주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놀랍게 붙잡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사랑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이 억울함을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놀랍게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심으로 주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보며 하나님 놀랍게 누리게 하시는 것을 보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누릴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은혜와 하나님 그 마음의 놀라운 소원들을 하나님, 주님 잘 아십니다. 주님 잘 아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끌어 주시는 것을 아멘 아버지 우리가 보며 아멘 아버지 우리가 누리며 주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아시고 이끄시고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것을 하나님 누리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은혜와 하나님 그 마음들로 하나님 우리가 누리며 살며 하나님 그 기뻐하심을 볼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